자, 그럼 지금부터 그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주기율표 역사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 리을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첫 번째 이제 라부아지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데베라이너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중간원소의 원자량은 다른 원소의 원자량의 평균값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아내었다. 이것을 우리가 세쌍원소라죠. 세쌍원소. 자, 그리고 우리가 뉴랜즈는 이제 옥타브 법칙, 맞지? 옥타브 법칙이고, 그리고 멘델레예프는 60여 종의 원소들을 원자량 순서대로 나열하였다. 그리고 이제 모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자번호 순서대로 나열하였죠. 맞죠? 자, 2번. 자, 원소를 원자번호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일정한 간격을 두고 나타나는 성질을 우리는 주기율이라고 하죠. 주기율. 자, 3번. 자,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시오. 1번 주기율표의 주기는 1에서 18주기가 있다. 이거는 이제 족에 대한 이야기죠. 맞죠? 자, 같은 족에 속하는 원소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맞고, 가로줄을 주기, 세로줄을 족이라고 하죠. 자, 4번 같은 주기에 속하는 원소는 바닥 상태 원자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전자 껍질 수가 같다라고 해야 되겠지. 맞지? 자, 4번. 자, 주기율표에서 나타나는 특성에 대한 설명이다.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주기율표에서 왼쪽 아래로 갈수록 맞지? 금속성이 증가한다. 그래서 금속성이 증가한다는 거는 우리가 전자를 잃기 쉽다. 맞지? 양이온이 되기 쉽다. 똑같은 말이고, 오른쪽 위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증가한다. 비금속성이 증가한다는 말은 전자를 얻기 쉽다. 음이온이 되기 쉽다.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고 했죠. 자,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 성질을 가지고 있는 원소들을 우리는 준금속이라죠. 준금속. 맞죠? 자, 5번 원소들의 특징을 이렇게 연결하시오. 자, 음이온이 마이너스 1에 전하를 띈다. 이거는 이제 안정한 음이온, 뭐 비활성 기체의 전자 상태를 가지는 맞지? 음이온, 맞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17족, 맞지? 7개니까 전자 한 개 얻어서 안정한 음이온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물과 반응하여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이거는 이제 알칼리 금속의 특징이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끄면 되고, 나머지 반응성이 매우 작아서 반응하지 않는다. 이거는 18족 원소죠. 맞죠?
자, 1번. 자, 데베라이너가 주장한 세쌍원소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첫 번째 빛, 열, 산소. 이거는 우리가 라부아지에. 자, 두 번째 원자량 순서대로 나열하면 여덟 번째마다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 나타난다. 여덟 번째마다. 맞지? 뉴랜즈의 옥타브설. 자, 3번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면서 중간 원소의 원자량이 두 원소의 원자량이 평균과 비슷한 세 원소가 있다. 이게 세쌍원소설이죠. 자, 4번 원소들을 원자량 순서대로 나열하면 비슷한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난다. 뭐 이거 뉴랜즈가 나타났다고 치면, 맞지? 뭐 4번은 우리가 멘델레예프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5번 원자번호 순서. 이게 이제 현대 주기율표, 맞지? 모즐리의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4번 3번이고, 자, 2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주기율표를 제안한 과학자는, 자, 여덟 번째마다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 그리고 에카알루미늄 발견되지 않았지만 갈륨이 발견되어서 마치 예측한 게 맞아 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예측에 관한 내용은 멘델레예프에 관한 내용이죠. 자, 3번. 자, 모즐리, 맞지? 모즐리는 멘델레예프가 제안한 주기율표에서 일부 원소가 성질이 맞지 않는 것을 알고 새로운 방법으로 주기율표를 제안하게 되었다. 모즐리가 제안한 기준은 우리가 양성자수, 맞지? 양성자수를 알아내서, 맞지? 원자번호 순으로 나열하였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지. 자, 4번 현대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1주기에서 7주기까지 있고 1족에서 18족까지 있죠. 그래서 같은 족은 원자간자수가 같다. 같은 주기는 전자껍질수가 같은 거지. 그리고 같은 주기에서 속하는 원소는 원자번호가 커짐에 따라 물리적 성질이 규칙적으로 증가한다. 같은 주기는 우리가 뭐 뒤에서 배우는 마치 주기적 성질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마치 물리적 성질하고는 마치 크게 연관이 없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자, 주기율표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AH 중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끼리 묶어 나타내시오. 그래서 실제로 주기율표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떤 원소인지 이런 식으로 다 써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우리가 아, 같은 족을 찾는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이제 A 같은 경우는 수소기 때문에 우리가 CH, 맞지? CH가 성질이 비슷하고 DG가 성질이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맞죠? 자, 그 다음에 6번. 자, 6번은 이제 선생님 그 파일이랑 마치 너희 책이랑 좀 다른데, 너희 책에는 아마 이렇게 이제 구분되어 있을 거야. 계단식으로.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구분되어 있으면 이게 이제 준금속이고, 왼쪽 아래는 금속, 오른쪽 위는 비금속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수소는 이제 빼줘야 되겠죠. 맞죠?
자, 다음에 7번. 자, 준금속 원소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지금 기역, 니은, 디귿 자체가 전부 다 중금속에 대한 설명이에요. 붕소, 규소, 저마늄 등이 있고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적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나 태양전지의 주 재료로 사용된다. 자, 8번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를 분류하시오. 우리가 20번까지는 마치 알칼리 금속 외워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리튬, 나트륨, 칼륨 이게 알칼리 금속이고, 자, 할로젠 원소는 지금 플로린, 염소 이렇게 있죠. 자, 9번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18족 원소를 제외하면 원자가 전자수는 족의 1의 자릿수와 같다. 맞지? 니은 같은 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맞죠? 자, 디귿 같은 주기 원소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원자가 전자수가 증가한다. 그래서 이게 17족까지는 맞아. 그렇지? 17족까지는 맞는데 우리가 18족이 되면 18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전부 다 이제 0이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증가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지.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 다음 10번. 자, 주기율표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맞지? 해당하는 원소를 맞지? 바로 써줘야죠. 자, 그래서 3주기 1족 나트륨, D는 칼륨, 그리고 17족 플로린, 염소, 브로민. 기역 B와 D는 원자가 전자수가 1이다. B와 D는 1족이죠. 원자가 전자수 1 맞고. 자, AC는 뭐야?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기 쉬운 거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 디귿 A와 B의 안정된 이온의 전자배치는 같다. 자, A의 안정한 이온은 F-고 네온의 전자배치죠. 자, B의 안정된 이온 Na+, 이것도 이제 네온의 전자배치죠. 그래서 등전자 이온 관계지. 그래서 전자배치는 동일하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11번. 다음은 주기율표에 속하는 어떤 원소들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전자배치가 NS2 NP6 타입이야. 8개가 가득 찬 형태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는 비활성기체 18족 원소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는 얘들은 반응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는 0이다. 자, 12번. 자, 표는 중성원자 AC의 전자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우리가 전자수를 통해서 어떤 원소인지 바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s2, 2s2 4개짜리, 맞지? 베릴륨, 그리고 B는 마그네슘, C는 칼슘. 그래서 얘들은 이족 원소, 알칼리 토금속이 지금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2족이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 2개 맞고, 우리가 산화물을 형성한다는 말은 산소랑 결합한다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이 애들은 금속이고 산소는 비금속이죠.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을 만들게 되겠지. 그럼 이 애들은 이제 양이온이 된다고 치면 안정한 양이온은 이가 양이온, 그리고 산소는 이가 음이온 타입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애들은 1대1로 만나야만 전하량의 합이 0이 된다. 그래서 1몰당 결합하는 산소 원자수는 1몰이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D가 틀렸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번. 자, 주기율표 역사에 관한 내용이다. 시대 순서대로 옳게 나타낸 것은, 맞지? 순수 암기 문제죠. 자, 첫 번째 데베라이너, 두 번째 뉴랜즈, 세 번째 멘델레예프, 네 번째 모즐리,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가다라나, 맞지? 답은 3번이 되겠지. 자, 2번. 다음은 어떤 과학자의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이다. 당시 알려진 60여 종의 원소, 뭐 에칼루미늄, 아까 봤죠? 멘델레예프지, 멘델레예프. 그래서 멘델레예프까지는 원자번호 순이 아니라 원자량 순서대로 나열하였고, 그리고 에칼루미늄은 나중에 이제 갈륨하고 같이 성질이 비슷했죠. D가 일부 원소가 원자량 순서와 주기적 성질이 맞지 않았다. 그렇지. 그래서 이런 예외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멘델레예프 대신 마치 모즐리가 원자 번호 기준으로 마치 그 주기율표의 원소 나열 순서를 바꿨죠. 맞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지. 자, 3번. 자, 마찬가지 이렇게 ABC 주기율표가 나와 있으면 전부 다 어떤 원소인지 써줘야 되겠죠. 자, 금속 원소는 네 가지이다. 맞지? 이 준금속 기준으로 왼쪽 아래에 있는 것들, 맞지? 이 네 가지가 금속 원소 네 가지 맞고, 자, A는 2주기 1족이다. A의 위치를 보면 뭐야? 2주기 1족 맞죠? D가 바다 상태에서 전자껍질수가 3개인 원소는 3가지이다. 전자껍질수가 3개란 말은 3주기야. 지금 3주기에 지금 3가지 원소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지. 자, 4번. 자, 그림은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마찬가지 어떤 원소인지 다 써줘야 돼요. 자, E는 B보다 반응성이 크다. 이제 알칼리 금속의 반응성, 금속성 왼쪽 아래로 갈수록 크다고 했어요. 그래서 E가 B보다 반응성이 크다. 맞고, A는 비금속성이 가장 크다. 우리가 비금속성이 가장 커지는 방향은 오른쪽 위로 갈수록인데, 비금속성이 크다는 거는 결국 전자를 잃기 쉽다, 음이온이 되기 쉽다랑 똑같은 표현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18족 같은 경우에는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맞지? 전자를 잃거나 얻거나 이런 걸 안 하려고 한다 이 말이지. 맞지? 그래서 오른쪽 위로 갈수록 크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지만 18족을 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제일 크냐? D가 제일 큰 거야. 플로린이 제일 큰 거야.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D가 D와 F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 둘 다 17족이죠. 그렇죠? 7개로 동일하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지. 맞지? 자, 그 다음에 5번. 자, 표는 중성원자 AD의 전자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마찬가지 전자수를 통해서 어떤 원소인지 다 써줄 수가 있죠. 그래서 A는 수소고, B는 리튬이고, C는 플로린, D는 염소 이렇게 되겠죠. 자, 기역. 원자가 전자수는 D가 B보다 많다. D는 염소니까 7개, B는 리튬이니까 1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 AD 중 금속 원소는 두 가지다. 금속 원소는 지금 리튬밖에 없어요. 그렇죠? 한 가지. D가 2주기 17족 원소는 D다. D는 뭐야? 염소죠, 염소. 맞지? 이거는 3주기 17족이죠. 맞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6번. 그림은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마찬가지 어떤 원소인지 다 써놓고 해야지 실수를 안 하겠지. 자, 기역 ACH는 알칼리 금속이다. 마찬가지 A는 수소이기 때문에 맞지? 알칼리 금속이 포함이 안 돼요. 맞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 D와 E는 안정한 이온의 전자배치가 같다. D와 E는 등전자 이온 관계가 되죠. 맞죠? F-랑 Mg 플러스랑 둘 다 네온의 전자배치다. 그래서 니은 맞고, 디귿 AH 중 원자가 전자수가 가장 큰 것은 B이다. 원자가 전자수 가장 큰 것은 지금 17족 7개가 되겠죠. 맞죠? 자, B는 뭐야? 이거 0이야, 0. 제일 작은 거야. 맞지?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7번. 자, 리튬, 나트륨, 칼륨은 몇 족? 1족이죠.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1개로 같고 플러스 1의 전하를 띠게 된다. 그래서 답은 3이 되겠죠. 다 더하면 3이지. 자, 그리고 8번. 자, 금속 원소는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이며 비금속 원소는 전자를 얻어 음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이다. 원자번호 1에서 20번 원소 중 금속성과 비금속성이 가장 큰 원소를 각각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자, 금속성이 가장 큰 방향은 왼쪽 아래로 갈수록 크고 오른쪽 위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크다고 했어요.
그럼 20번까지 했을 때 제일 왼쪽 아래에 있는 것은 이제 칼륨이고, 비금속성 이야기할 때는 18족 빼고 생각한다고 했지. 플로린이지. 맞지? 그럼 이 애들이 금속성이 왜 제일 크냐? 그것은 저번에 한번 설명했었죠. 맞지? 칼륨이 뭐 위에 있는 뭐 나트륨이나 리튬 비해서 원자가 전자와 맞지? 원자핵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이 맞지? 제일 약하다. 맞지? 제일 약하기 때문에 바깥에 있기 때문에 잘 떨어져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플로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기음성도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전기음성도는 원소들마다 전자당기는 힘의 차이가 있어요. 그 중에서 플로린이 1등이야, 1등. 가장 세. 그래서 음이온이 잘 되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9번. 자, 다음 어떤 원소 AD를 설명한 것이다. AD는 어떤 원소인지 각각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자, 첫 번째, 음이온이 되면 마이너스 1의 전하를 띈다. 마찬가지 여기서 말한 음이온은 안정한 음이온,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음이온, 비활성 기체의 전자상 배치를 가지는 음이온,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면 한 개 얻어서 마치 안정해졌으니까 얘는 7개 있었겠죠. 맞죠? 그래서 이 아이는 17족 원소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 그래서 17족 원소는 20번 넘어가지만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4개 세트로 외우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원자 번호를 보니까 A가 제일 커. 그러면 이제 거꾸로 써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아이오딘, 브로민, 염소, 플로린 이렇게 써주면 된다. 자, 그 까닭은 아까 위에서 이야기한, 맞지? 위의 내용을 정리하면 되겠죠. 맞죠? 자, 이렇게 해서 맞지? 우리가 끝까지 못 본, 맞지? 문제를 풀이를 했습니다. 자, 남은 기간 동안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잘 칠 수 있길 바랍니다.